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칠월 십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또 이 한 주도 우리 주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며 승리하는 시간들, 복된 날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여기 증인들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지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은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습니다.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여기 증인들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어, 저희는 지금 히브리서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지요. 특히 이 히브리서의 배경을 같이 살펴보면서 계속해서 이 말씀의 흐름과 내용을 묵상하였습니다.
어, 히브리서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말씀은 그 흔들리고 있는 유대인들, 그들에게 이 예수님에 대한 우월성을 그들이 알고 있는 제사제도, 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율법이죠. 그 기준으로 하여 새로운 예수님의 언약의 우월성을 잘 증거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대제사장 되심, 그리고 예수님의 완전한 또 완벽한 대속제물 되어 주심이 하나님이 이제 새롭게 언약을 맺으신 것이며, 이 방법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성소에 들어감을 또 휘장 안에 들어감을 안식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내용들을 십 장에서 잘 정리하였고요. 이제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다라는 이 내용으로 잘 알려진 그 유명한 히브리서 십일 장의 내용이 오늘 이 말씀부터 이제 시작되어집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의 역할이 무엇일까요? 어, 일 장에서 십 장까지 설명되어진 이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을 믿음으로 지켜낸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신앙의 믿음의 조상들 중에 이렇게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이 절 말씀 보십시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은 줄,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눈으로 보이지는 않았지만 믿음의 조상들이 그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그 믿음, 그 믿음을 증거로 삼아서 그렇게 살아냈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히브리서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이 이 내용을 들었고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내용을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요. 무슨 말씀인지 충분히 그 말씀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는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것을 믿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들은 그 이야기와 내용은 전혀 의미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히브리서의 말씀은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여러분, 믿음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 믿음 자체를 어떻게 보여줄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볼 수 있는, 믿음을 볼 수 있는 안경이나 장치가 있는 것도 아니지요. 하지만 그 믿음이 증거가 되어 확신에 찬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오늘 증인들의 이야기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깨닫는 것이 믿음의 영역으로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의 정의를 여러 가지로 정의를 내릴 수 있지만요. 어, 마틴 로이드 존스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쓰신 산상수훈이라는 책에 보면요. 믿음은 사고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불신앙이란, 불신앙이란 사고하지 않는 것이 되겠지요. 여러분, 사고하지 않는다라는 것은요, 환경에 의해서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이 통제당한다라는 말이에요. 두려움이 밀려오면 두려워하고 불안하면 불안하고 내 감정의 주인이 외부적인 환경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나 믿음은 사건과 상황 속에서 판단하고 사고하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공중의 새와 들에 핀 꽃을 누구나 오고 가며 보았지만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연결되어 사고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들의 풀도 입히시는 하나님을 생각하게 되면 이것들보다 더 귀한 나를 먹이신다라는 안정감을 우리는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사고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생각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불신앙은 사고하지 않는 것입니다. 밀려오는 족족 다 받아들이는 것, 불신앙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복음의 내용을 시간 시간마다 믿음을 통하여 우리 주님을 생각함으로 여러분 이겨 승리하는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증인들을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하나 나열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아벨과 에녹의 이야기를 예를 들어 설명하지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구약에도 믿음이 없으면 안 되었다라는 것을 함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보십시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여러분, 믿음으로 드리는 제사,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되심, 완벽한 제물 되심에 대한 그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 이 예배를 가장 우선적으로 예를 드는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되어져요. 예배, 삶 속에서 이 예배, 믿음이 반드시 동반되어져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예배드릴 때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뿌려진다라는 것을 다시금 우리는 확인해야 됩니다. 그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의 그 예배를 흠향하시는 것이죠. 두 번째 또 예를 듭니다. 에녹을 보십시오. 오 절 말씀 보십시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에녹이 어떤 인물인지 아시, 아시죠? 죽지 않고, 이 땅에서 죽지 않고 하나님이 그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그를 그냥 그대로 하나님 나라로 데려간 그런 인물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에녹에 대해서 한 구절만 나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필요한데요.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이것을 다 바꾸어서 얘기한다면 우리 안에 계신 그 내주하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느끼며 체험하는 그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지요. 여러분, 이 삶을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믿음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옳은 길, 그 제자의 길을 우리가 함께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시간과 환경 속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일들에 대하여 우리는 믿음으로 반응해야 됩니다. 오늘 믿음으로 생각하는 것이다. 믿음은 생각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믿음으로, 이 믿음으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주님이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지금 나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가운데 이것을 생각함으로, 반응함으로, 삶에 나타냄으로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에녹을 보고 하나님은 그를 기뻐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후에 오늘 이 말씀 안에 언급되어지는 노아, 또 아브라함, 사라 모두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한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으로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한 그 믿음의 결과와 결론을 몸소 순종의 길로 나아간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코너스톤 한인교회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를, 우리 모두를 이 복음의 증인들로 부르셨습니다. 이 복음의 증인의 삶에 필요한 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이지요. 이 말씀에 대한 믿음, 여러분 믿음으로 생각하십시오. 믿음으로 주님께 기준을 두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적용하십시오. 그리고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놀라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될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이러한 삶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들이 그렇게 살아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오늘 이 하루의 삶, 믿음으로 주님을 생각함으로 주님을 기억함으로 생각하고 기억한 주님의 말씀을 내 삶 속에서 직접 적용시켜 확인함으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보시기에 증인이다라고 인정을 받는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 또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을 읽으면서 하나님 믿음의 선진들, 믿음의 조상들이 어떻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 되심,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제물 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게 하시고 이 주신 이 믿음을 통하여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을 생각하며 또한 그 생각의 결론에, 그 말씀의 결론에 그 삶을 우리에게 올려드릴 수 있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모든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귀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귀한 선교사님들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열매가 맺히게 하시고 그 땅에서도 믿음의 증인들이 하나님 일어나며 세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이제 학교에 가는 아이들, 하나님 오늘 이 모든 하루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코로나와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통하여서 보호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이 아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